이런 아침 뚝섬에 오는 일은 간혹 있지만 이런 저녁에 뚝섬을 지나가는 일은 거의 드물다. 암튼 오늘은 멀리 간다는 말이다. 한 번씩 느끼지만 서울의 중심에 한강이 있다는 게 너무 좋다. 항상 쫓기는 듯한 이 서울바닥에서 이 넓은 한강을 바라보고 있으면 마음이 평온해지는 느낌이다. 지금 내 마음이 딱 그렇다. 약속 시간에 늦었거든. 나는 시간에 쫓기고 있지만 평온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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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초조하다. 이때까지만 해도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곤 생각 못했다. 드디어 약속 장소에 도착했다. 군자역 팔 번 출구에 도착했을 땐 이미 약속 시간이 지났다. 느긋하게 가자는 평온한 마음과는 다르게 몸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. 먹자거리 입구에서 좌우로 한 블럭, 우회전해서 조금 쭉 걸어가니 나왔다. 오늘은 이 삼겹살을 만나러, 아니 삼겹살을 굽고 계시는 형님을 만나러 왔다. 친구를 통해서 알게 된 형님인데 술은 몇 번 먹었지만 군자에서는 처음 먹어본다. 이거 친구 덕에 군자에서 술도 다 마셔보고 나보다 더 늦게 도착해 욕받이도 되어주는 고마운 친구다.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듯이 삼겹살도 기다려주지 않았다. 원래는 통으로 나오는데 형님은 먼저 오셔서 이미 삼겹살을 구워 소주 한 잔에 한점하고 계셨다. 크, 이것이 인생 아니겠나. 여기는 형님이 군자에 처음 왔을 때부터 있었던 식당으로 십 년 넘게 단골이라고 하시니 말하면 입만 아프다. 보기에도 이쁜 삼겹살은 맛도 있다. 씹을 때 느껴지는 질감, 씹을수록 스며드는 육즙과 풍미가 더해진 삼겹살의 식감은 입안을 행복하게 한다. 맛있다는 삼겹살들을 많이 먹어봤지만 미식가가 아닌 내 입엔 맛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다. 맛있다. 삼겹살을 먹고 항정살 이 인분과 껍데기를 하나 추가했다.
고기가 구워지는 사이 술잔이 오고 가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다. 그중 하나만 얘기해보자면 B형님께서 예전에 만나던 썸녀가 군자에 살았었는데 그녀는 형님을 만날 때마다 돈을 한 푼도 안 쓰고 형님이 다 쓰셨다고 한다. 사랑의 진심이었지만 다행스럽게도 그분과는 잘 되지 않았고 지금은 내 친구랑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시는 것 같다. 그 덕에 나는 형님 두 분이 생겼고 오늘 추억을 또 하나 만들었다. 근데 너무 남자만 이어주는 거 아이가? 어. 속빈 강정처럼 뭔가 허하다. 마치 이 껍데기처럼. 농담이고 쫄깃쫄깃 잘 구워진 이 콜라겐 덩어리는 맛있지만 어디에서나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다. 아직까진 효창공원 껍데기만큼 맛있는 식당은 못 본 것 같다. 쫄깃쫄깃 입에 착 달라붙으면서 녹아버리는 그 식감. 다음에 시간 되면 한번 가봐야겠다. 항정살도 특유의 질감과 풍미가 있는데 그 맛이 잘 느껴진다. 맛있다. 고기를 먹었으니 이 차도 고기, 삼 차도 고기여야 한다는 군자 형님. 고기에 진심이신 분이다. 우리가 도착한 곳은 이곳. 일단 소주가 삼천 원이다. 여긴 오다가다 자주 봐서 한 번쯤은 가보고 싶었는데 그게 오늘이 되었다. 우리가 주문한 건 소갈비살, 차돌박이, 아롱사태가 들어간 모둠수육 대짜다. 나온 모습을 보니 배부른 건 둘째치고 너무 맛있게 보여 안 먹을 수가 없다. 미안하지만 밑반찬들은 눈에 들어오질 않는다. 갈비는 두툼한 게 씹히는 맛이 있고 차돌박이는 야들야들하면서 쫄깃쫄깃하고 아롱사태는 담백하다고 해야 하나? 서로 다른 식감이라 먹는 재미도 있다.
좀 맞겠습니다.
국물을 한 숟갈 떠먹으니 허한 내 마음을 달래주는 것 같다. 근데 이 국물 맛은 소주를 당기는 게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이다. 맞다. 그러고 보니 어복쟁반이라는 북한 음식이 있다. 슴슴하면서 진한 국물 맛이 일품인데 국물만으로도 소주를 몇 병은 마실 수 있다. 고기도 그렇고 어복쟁반이랑 비슷하다. 그러니 맛이 없을 수가 없다. 결론은 너무 맛있게 먹었다.
삼 차로 온 곳은 힘찬 갯벌낙지라는 곳인데 나는 슬슬 힘이 붙인다. 근데 여긴 제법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수산시장에 와 있는 듯 활기차다. 우리는 또 고기를 먹어야 했기에 육회탕탕이를 주문했다. 이건 또 뭐 이리 비주얼이 이쁜 건데 양도 제법 많고 낙지는 싱싱하고 육회는 신선하고 나는 기억을 잃어가고 있다. 사실 자고 일어나니 기억이 잘 안 난다. 안 나는 기억들은 다시 기억하고 싶진 않지만 친구가 영상으로 상기시켜줬다.
눈을 왜 감는데? <laughs> 눈을 왜 감냐고!
육회!
그거 한 거 같어. 손 하는 거.
음? 음.
<laughs>
문어 살아있어.
아이씨, 먹어, 이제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 지금 더 나올 게 있나, 근데? 나올 게 있으면 되지.
하지 마, 이제. 그거 하지 마. 그거 하지 마. 먹어.
음?